됐다. 어우, 렉 걸린다. 어우, 렉 걸린다.
야, 집을 그냥 여기다 짓자.
켜놓은 게 많아갖고. 어.
설마 섬이겠어? 그치?
섬이면 뭐 어때? 이 정도면 넓, 넓네.
아니, 이쪽만 보고 판단을 하면 안 돼서.
아, 이 정도면 넓지.
아니, 혹시 반대편 봤는데 섬이면은, 어, 저쪽 평지네. 됐네.
음.
너 근데 어디냐?
나 평지 쪽으로 왔는데?
평지 쪽? 오케이, 나도 일단 글로 감. 나무 캤고.
엄마, 엄마 어디야?
내라, 나 평지 쪽.
나 돼지 잡고 있어. 그, 좀 많이 오면은 반대편 해변, 해변가에.
아, 나중에 쿠키도 더 만들어야겠다. 야, 근데 솔직히 쿠키 개꿀이었음.
그건 맞아. 근데 코코아콩 구하기가 힘들잖아. 나 야생에서 코코아콩 본 적이 별로 없어.
그거, 정글, 정글, 정글 찾으면 됨.
정, 정글 찾기가 뭐 쉬우, 쉬운 줄 알아요?
아, 근데 우리 할 때마다 정글 계속 나오긴 해서 나왔음.
코코아콩은 못 봤어, 와중에.
어디서 누가 돼지 팬 소리가 들리는데?
어, 뭐야.
야, 평지인데? 야, 여기 섬인데?
섬이야. 너 어디냐, 근데? 너 어디 있어?
나, 그 바닷가 쪽. 그 중간에 갈라진데.
응?
동굴같이 생긴 거 있는데. 바로 아래 철도 있네.
음,
나 여기 있어.
저쪽인 것 같은데.
분홍색 옷
안 보여!
좌표 불러주자. 어,
사탕수수도 있네, 여기.
X 마이너스 백십팔, 백, Y 칠십, Z 마이너스 칠십오.
뭐라고?
X 마이너스 백이십일,
백이십일? 아, 저쪽이네.
어, 오, 오, Y 칠십.
Y는 말할 필요가 없고, Z를 말해줘야지. 근데 어딘지 알 것 같아.
이쪽 바로 아래에 있으니까,
어디 있어?
야,
나 모래 있는 곳에 있어.
나 흙 좀 캐는 중.
모르겠다. 야, 따로 다녀. 어, 철이당. 아! 석탄. 이 아니네.
어.
잠깐만. 이것은 앞으로 더 가도 되는 것인가? 나 석탄. 오, 야, 밑에 나 유, 그거 발견했는데? 그 spawn, spawn, spawn. 씨, 뭐야 그거.
일단은 거기
이 좀비 소리가 겁내 나네. 아, 근데 왜 나 석탄이 안 보여? 석탄 주세요. 나 아까 나무 다 바꿔갖고 목탄도 못 만드는데.
이래서 참나무하고 자작나무 종류별 하나씩 해줘야 돼. 그래야지 무식하게 바꿔도 상관이 없거든. 아, 스켈레톤 진짜 죽이고 싶다.
죽여. 푹.
중간에 좀비만 만나면 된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만나버렸네.
<laughs> 석탄, 석탄, 석탄. 오.
아, 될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그냥.
이 옆에 동굴이 있긴 하나 보네. 스켈레톤 소리 나는 게. 말갑옷 필요 없지? <laughs> 아까 저기서 스켈레톤 소리가 났으니까 절로 가야지. 여기다. 어! 석탄이다! 드디어. 어, 드디어 석탄. 오씨, 깜짝이야. 바로 여기였잖아. 씨, 깜짝이야. 이, 뭐 주민, 주민 좀비 있나봐. 소리가 나는데 근데 아무도 없네, 동굴에.
둥근 해가 떴습니다.
어, 어, 물이다!
자리.
<laughs> 뭐야, 왜 물이 있어, 여기? 어, 뭐야. 아, 나 밖에서 들리는 소리를. 나 지금 밖에서 들리는 소리를 들은 건가? 아, 이 밑에서 계속 소리 나는데?
아, 써버려.
아닌가? 어잉? 어잉? 어디서 계속 화살을 쏘는데 밑에서 쏘는 건가? 아! 뭐야, 얘는? 왜 스켈레톤이 잠수하고 있어? 아, 얘 왜 바닥에서, 바닥에서 이러고 있지? 야, 그, 지가 화살 쏘고 지가 맞아. 바본가 봐. 아, 깜짝이야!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 야! 놀랬잖아. 또 나는데? 씨, 근처에 뭐가 있나?
나 이상한 두둥 소리 나는데.
그게 뭐야? 아, 저희가 지금 뭐가 있나 보구나.
Yes. 어. 오씨, 깜짝이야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아씨, 깜짝 놀랐네.
나이스 광산. 좀비는 싫어.
오, 안, 다, 다 왔네. 와! 조졌다. <gasps>
뒤졌냐?
아, 나 방금 죽을 뻔했어. 나 반칸 남기고 살았어. 생, 질긴 생명력.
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철새스 입은 내가 좀 든든한걸?
<laughs> 철 진짜 많네. 야, 이 철로 집 지을 수도 있겠다, 무슨. 아니다, 그건 좀 에바다.
에이, 그죠. 야, 그거 좀 에바지, 솔직히.
아, 그거 좀 에바였다. 근데 다이아는 안 뜨냐, 왜? 맞아, 나 다이아는 아직도 못 먹었어.
아, 아, 그거 flag야. 다이아 떠달라 그러면 안 떠.
떠주세요, 다이아. 와, creeper당.
어, 나도 creeper.
Creeper 두 마리, 아, creeper가 왜 이렇게 많지? 안다.
Creeper 보고 다시 입고 다들.
오씨, 터져, 터져, 터져. 오케이. Creeper 왜 이렇게 많아?
아, 좀비,
왜 creeper 계속 나와? Creeper의 원혼이세요, 방금 지금? 오씨, 죽을 뻔. 뭐야, 여기는. 철장? 오씨, 깜! 오씨. <laughs> 손, 손, 손 흔들렸어. 여긴 어디지? 아직도 남았단 말이야? 아이, 진짜. 오! 다이아! 와, 야호. 오, 다이아 많아. 나이스. 다이아몬드다! 나이스. 너 내가 가져야 돼, 거기?
어, 와주면, 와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.
근데 좀 많이 걸릴 거야. 나 너랑 오백 차이나.
아, 오백오 나발이고 일단 와줬으면 좋겠어.
<laughs> 알겠어. 일단 기다려봐, 그러면.
아, 좀비 노이로제 걸리겠네, 진짜.
어, 다이아몬드 또 있어. 뭐야?
나, 나 잠깐만 이걸 못 보고 지나갔다고?
야,
나 여기 횃불 해놨는데?
야, 그, 그 이상한 개, 개 이상한 거 만들지 말고, 야, 갑바 만들어, 그걸로.
싫어. 내 거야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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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싫어.
올 때 갑바 만들라고. 널 위한 소리야.
아, 필요 없어. 야, 내가 지상을 갔다 올게. 내가 먹을 것도 챙겨갈게.
어, 정말 thank you.
이 근처에 이게. 너 아까 전에 나한테 그 좌표 알려준 거 근처에 있어?
응.
아, 그래? 그럼 내가 파고 내려갈게. 근데 나 먹을 거는 못 구했다.
그,
썩은 살점은 줄게. 내가 먹고 남으면.
응.
어, 여기다, 여기다. 야야야야야야. 까꿍.
먹을 거 줘. 아, 고마워.
그거밖에 없어. 먹을 게 없다, 야. 썩은 고기라도 있으면 좋겠는데. 오, 뭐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 너도 골로니?
오, 씨. 이거 어떻게 살아남고 있지, 나? 야, 저리 가. 여기 상자. 오케이.
메라 이쪽으로 와봐.
왜? 아, 그쪽이야?
어,
여기, 여긴 아까 왔, 갔던 데야.
어.
다 본 거 같은데, 거의?
아, 나도 헷갈린다, 이거. 여기!
잠깐만. 잠깐만.
아, 아, 좀비는 용암에 안 타는구나. 너 이 와중에 농사 짓고 있니?
응. 열 개.
아, 사탕무 졸라 맛깔나게 먹는다.
사탕무 빨리. 어, 나 뼈 생겼, 뼈 생겼으니까 좀 해볼까?
어, 메라 일단 나 아까 거긴 데로 와라.
어, 가야겠다, 그냥. 근데 왜 여기는 어두워?
어, 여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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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야야야, 나 물 없다. <laughs> 물 캐다 줘?
음, 음.
기다려봐.
가지가 산다. 내가 뭐.
물 다행히 바로 앞에 있네. 잠깐만. 물 뿌려놨어.
됐지? 가자.
피 반칸.
<laughs> 오,
배고픔.
소다.
주변에 좀 많으면은 좀 죽이고, 없으면은 냅둬.
소 네 마리 있다, 야.
야, 여기서 집 짓자. 여기, 어, 여기 저기 말도 있네.
돼지도 또 있어. 좀비도 있어.
어, 야, 잠깐만.
왜? 양도 있고, 야, 몬스터 나온다. 뭐야, 뭐야! 뒤돌았는데, 뭐야! 뒤돌았는데!
어,
덤벼.
우리 일단,
나이스. 이기는 팀 내 팀. 저 친구가 좀 잘 맞추네. 그렇지! 좀비 때리지. 나이스.
따라라, 따라라.
스켈레톤 얘 때려야지 뭐 하는 거야. 아, 쉣. 야, 너 딸피지? 나,
메라 일단 자자.
나 지금 기다려봐. 됐다.
메라 아님 나인 쪽으로 올래?
너 왜 밑에 뭐가 많냐? 오씨, 죽을 뻔.
잡고 있음. 용암이.
뭔 소리야, 이건 또.
아, 아, 옆에 닭 좀 잡아놨어.
아! 아! 나 왜 도끼 만들라 그랬는데 곡괭이 만들었어.
그래,
아,
그래, 오케이.
어, 나무 캐는 게 제일 재밌어.
너나 나나 서로 이상한 취향을 가진 건 확실해.
약간 난 이런 노가다 하는 거 좋아해. 근데 농사는 아니야.
얼마나 이 수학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 단어니. 서로 이해 못함.
오케이. 이십 개. <laughs> 야, 재단이냐? 여기서 자다가 죽을 것 같은데. 오케이 하고, 오케이 하고.